아, 너는 스물여덟 살인데 아직까지도 엄마를 이렇게 힘들게 하니. 뇌과학적으로 진화 심리학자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안녕하세요, 조메리 명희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육아 스트레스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는 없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스트레스를 나는 안 받는다? 없어요. 다만 그 스트레스에 대한 해석은 차이가 있다라고 얘기해요. 내가 오늘도 받겠지만 오늘 내가 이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석을 할 것인가, 그리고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여러분들의 마음먹기에 달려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어떠실까요? 오늘 스트레스에 대한 이야기 좀 해봐요. 그건 너무나 당연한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애가 이제 올해 스물여덟 살인데요. 죄책감을 저도 갖고 있거든요. 기억을 우리 애가 안 했으면 하는 거. 그래서 우리 애한테 너는 몇 살부터 기억해? 뭐 이런 거 물어보거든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스물여덟 살 엄마도 저는 처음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엄마 아빠가 처음이신 것처럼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최근에 또 무슨 얘기를 들었냐면 우리 애한테, 저는 그래도 나름 제가 이런 직업도 갖고 있고 나름 이제 입으로 이렇게 떠들고 다니니까 집에 가서 그래도 조금 기억이 나서 더 잘하려고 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근데 우리 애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엄마 나는 가끔 엄마가 제 얘기를 들을 때 엄마 일을 하시면서 들어요. 제 은근 상처돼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나름 잘하고 있는 줄 알았거든요. 아, 내가 지금 이게 안 되는구나. 좀 되게 미안했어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랬던 것 같아요. 아, 그래 얘기해. 어, 뭐라고? 아, 알았어. 뭐 이렇게 얘기하거나, 아니면 이따가 얘기할래? 엄마 좀 이거 좀 하고. 이게 여러분들도 그러실 거예요. 잠깐만, 엄마 잠깐만, 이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저도 그래요. 스물여덟 살 된 이 아들하고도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서 올해 목표는 제가 조금 더 우리 아이가 얘기할 때 아이의 눈을 쳐다보는 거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이거 갖고 내가 아, 너는 스물여덟 살인데 아직까지도 엄마를 이렇게 힘들게 하니, 이런 게 아니라 조금 더 생각해 보는 거죠. 맞다. 얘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겠구나. 여러분 그래서 스트레스를 안 받는 사람은 없다. 하지만 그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석하는가는 자기가 선택할 수가 있다. 인생이란 B와 D 사이의 C다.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B는 birth, 탄생이겠죠? D는요? 데스. 근데 여러분 이거는 우리 마음대로 하지 못했고 해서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C가 뭘까요, 여러분? 네, 초이스. 선택이에요. 우리 아이도 행복하고 나도 행복하려면 내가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그거는 you can choice. 여러분들이 초이스 하시는 거죠. 우리가 긍정적인 감정, 부정적인 감정 얘기는 하지만 좋은 감정, 나쁜 감정 이렇게는 얘기하기는 좀 그렇잖아요. 엄마라고 해서 맨날 웃어요. 여러분들 중에 어, 어떻게 엄마가 아이한테 소리를 질러요. 아이가 얼마나 이쁜데. 전 한 번도 소리 지른 적 없어요. 한 번도 화낸 적 없어요. 없잖아요. 얼마나 다행이에요. 이게 왜 힘드냐면 나만 이렇게 힘든가? 나만 우리 아이들한테 이렇게 치이나? 자책이라는 게 여러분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뇌과학적으로 진화 심리학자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우리가 인간의 뇌라는 게 그렇게 장기적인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숙달되어 있진 않대요. 무슨 얘기냐면 작심삼일.
그러니까 상담도 받으시면 그런 얘기를 하세요. 오셔서 선생님하고 상담하고 가면 한 이틀, 삼 일은 좀 기억도 나고 노력하는 것 같은데 그 다음에는 또 안 돼요. 그럼 저도 그런 말씀을 드리거든요. 어머님 하루 쉬었다가 다시 삼 일 또 한번 결심하고 하시면 어떨까요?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결심하지만. 그러니까 아이가 누워있다가 일어나고 일어났다가 걷고 걷다가 뛰고 막 그러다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이제 따라다니면서 불편하실 수도 있고 힘이 드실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어느 때는 그렇게 노는 게 너무나 당연해요. 예를 들어서 아이가 주스를 마시다 확 엎었어요. 이상하게 불길한 얘기하면 틀린 적이 없잖아요. 그 엎을 것 같았어. 근데 여러분 그럴 때, 아, 내가 엎을 줄 알았는데 그래, 너, 네가 엎었구나. 엄마가 다시 줄까? 못 먹어서 어떡해? 다음부터는 두 손으로 받을까? 사실은 이런 날도 없진 않아요. 우리가 맨날 소리 지르는 건 아니잖아요. 저는 그것을 좀 체력이 좀 받쳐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것도 하나의 조절할 수 있는 비결이겠죠. 나를 알아야, 내 지금 몸 상태가 어떠한가를 알아야, 아, 지금 조금 내가 피곤하구나, 예민해져 있구나. 그리고 또 하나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내가 요즘 우리 애들한테 무슨 말을 많이 하지? 그거예요. 다시 얘기해서 긍정적인 말을 많이 하나, 부정적인 말을 많이 하나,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아침에는 무슨 얘기 하셨어요? 어제는 무슨 얘기 하셨어요? 그리고 내가 늘 하는 얘기가 있어요. 우리 애한테. 한 세 가지만 잠깐만 생각해 보시면 그 아이와의 관계의 바로미터로 볼 수 있어요. 이거는 다시 양육 스트레스, 또 나에 대한 효능감. 요거랑 같이 가요. 스트레스가 올라가면 효능감 떨어지니까 여러분들이 자책을 하시는 거거든요. 아, 난 아닌가 봐. 우리 부모라면 다 그 마음에 공감을 하실 거예요. 그죠? 내가 어느 날은 되고 어느 날은 안 된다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들이 아, 나에 대해서 조금 더 어, 챙겨보시면 어떨까. 팁을 하나 더 하나 드린다고 그러면 저는 이 방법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 요즘 이렇게 그 스마트폰 많이 보시잖아요. 일 년 전에 찍었던 사진이나 육 개월 전에 찍었던 우리 아이 사진 지금 다 저장되어 있죠. 그거 한번 보세요. 그때 일 년 전에 아니면 육 개월 전에 내가 우리 애 때문에 고민했던 게 뭐지? 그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도 고민하세요? 금방 해결되지 않는 것들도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거의 대부분 그때 고민했던 거 많이 잊어버리셨을걸요? 그럼 지금 고민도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렇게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라는 것은 노력하고 계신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화를 내고 지금 이제 감정 조절 잘 안 되고 스트레스 받는 것도 나잖아요. 근데 노력하는 것도 나잖아요. 그러니까 있는 모습 그대로 나를 좀 인정해 주시고, 그런 나를 조금 더 여러분들이 좀 잡아주시고 또 위로해 주시고 또 용기를 주시면 어떨까요? 그래, 내가 오늘 소리 질렀어. 아이한테는 최선을 주려다가 보니까 내 마음이 좀 앞서간 것 같아. 자, 그러면 조금 더 내일은 여유를 가지고 좀 볼까? 우리가 조금 지나면 아, 그래, 내가 그렇게 소리 지를 건 아니었어. 요런 거 있잖아요. 그게 생각보다 그렇게 길지 않대요. 오 분? 오 분 정도만 여러분들이 좀 그 감정을 알아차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 선택하는 요걸 좀 해보시면 어떨까요? 그게 이제 되게 중요한 팁이 아닐까 싶어요. 자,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육아 스트레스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그 말씀을 드렸죠. 육 개월 전, 일 년 전으로 한번 가보시면 어떨까요? 아, 그때 내가 어떤 고민을 했지? 이런 거. 그리고 아이가 많이 울고 힘들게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아이들 울음이요, 그렇게 길지 않아요. 애들 가만히 지켜보세요. 막 막 발악활처럼 우는 것 같지만 잠깐 끊었다가 울기도 하고 또 엄마가 아는 척하면 울기도 했다가, 그때 제가 하는 방법은 저는 이제 기다려주는데 기다리면서 제 생각은 제 감정은 컨트롤을 해야 되니까 이 아이를 보긴 하지만 말은 많이 안 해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감정 조절이 안 된 훈육은 훈육이 아니에요. 그리고 관계 다음에 지도다. 그렇기 때문에 오 분을 감정이 태도가 되지 않도록 여러분들만의 방법들을 한번 찾아보시면 어떨까요? 근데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생각 머물기 아니면 소리에 집중하는 것도 있겠죠. 아이에 막 집중하시기보다는 아이가 앞에 있지만 내가 시계에 집중하거나 아니면은 가만히 이렇게 있어도 들리는 소리가 있거든요. 그걸 조금 더 집중해서 보다 보면 또 그 오 분이 지나가 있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다시 다정하게 아이 이름 불러주고 또 되는 거와 되지 않는 것들. 말씀드린 것 중에 아이들 훈육하는 게 삼 단계 있었잖아요. 감정은 알아주지만 행동의 제한선 두시고 대체 행동 소개하고. 여러분 이렇게 화내서 얘기하면 그거는 대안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먼저는 감정 조절이 먼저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실까요? 자, 오늘도 화이팅! 우리 아이 함께 키워요.